이 노래는 너무 고전이야.
버스 안에서.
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해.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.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. 아니야, 난 괜찮아. 그런 부담 갖지 마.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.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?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. 너 너무 인상적이야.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. 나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.
자, 멈춤, 멈춤.
멈춤, 멈춤.
아.
야, 역시 이 가수가 다르네요.
내가 다시는 노래하자는 얘기를 못하게 만들어주겠어.
네, 100점 나왔어요.
자, 2차 가시죠.
네.
자.